안녕하세요. 부둥이에요. 부둥이 오늘 산책 나왔어요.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 네, 파도 소리 담고 싶어서 백사장에 나왔어요. 바닷가에 나왔어요. 맨발로 운동하시는 분 보이시죠? 여기서는 흔하게 볼 수 있는 장면들이에요. 물속에도 들어가시는 분도 계시네요. 날씨가 너무너무 따뜻해요. 따뜻하다 못해 더워요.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햇살이 뜨거워요. 자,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신 분도 계시고요. 춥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 뭘 찾으러 들어가셨을까? 미역? 다시마? 물고기 잡으러 들어가셨나? <laughs> 잠깐 걷다가 들어갈 거예요. 해변에만 이렇게 걸을까 해요. 오늘은. 파도에 비가 많이 와서 파도에 이렇게 백사장이 지저분해졌어요. 이게 뭘까요? 물미역이에요. 물미역들이 파도에 밀려와서 이렇게 엄청 더러워요. 이게 우리가 데쳐서 무치고 끓이고 하면 맛있는 것들인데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엄청 더럽죠? 쓰레기예요, 쓰레기. 때로는 우리가 필요를 할 때도 있지만 이렇게 때로는 필요가 없는 쓰레기가 될 때도 있네요. 엄청 많아요. 백사장에 전체가 이렇게 널렸어요. 어마무시해요. 근데 이제 그 구청에서 인력을 동원해서 이렇게 청소를 하고 계세요. 저기 멀리 보이시죠? 파란 조끼 입은 저분들이 구청에서 나와서 청소하시는 분들이에요. 나이 많으신 분들 뭐라 그래요? 그걸 또 잊어버렸어요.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관광지다 보니까 이렇게 놔둘 수가 없어 깨끗해야 돼요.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나면은 어김없이 이렇게 지저분해지거든요. 어느 바닷가도 다 똑같을 거예요. 송도 해수욕장도 예외는 아니랍니다. 너무너무 깨끗해요, 날씨가. 바닷물도 너무 깨끗해요.
오늘은 갈매기도 별로 보이지 않고, 유달리 오늘은, 아하, 저기 미역 청소하는 데서 나는 냄새구나. 엄청 비릿한 바다 냄새가 많이 나요. 그냥 잠잠히 있을 땐 괜찮은데 이걸 청소하느라고 뒤집으니까 굉장히 냄새가 나네요. 비둘기 한 쌍이 왔어요. 안녕. 데이트 나왔니? 응? 뭐 먹어? 데이트 나왔어? <laughs> 어디가? 나랑 좀 놀아주지. 자, 아하. 자, 한번 찍어보자. 한번 놀아보자. 자, 자, 이리 와봐. 뭐가 필요해? 오늘은 갈매기는 안 나왔네. 응? 너네들 먹을 게 없을 텐데. 응? 이렇게 와봐. 이렇게 와봐. 와서 놀아줘. 가지마. 아, 나랑 놀기 싫은가 봐요. 가버렸어요. 또 맨발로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씨. 호호호호. 저절로요. 에이, 내가 뭘 또 오작동 했나 보다. 다시 시작합니다. 제가 잘못 건드려서 꺼졌어요. 뭘 만졌더니 딸까닥 꺼져버리네. 다시. 저기 구름다리에 사람들이 많네요. 관광객들 같아요. 주말에는 제가 바빠서 못 나와요. 그리고 주말 오전에는 제가 운동을 가요. 테니스장에 가니까 이렇게 못 나와요. 주중에 오전에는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오전만 즐겨요. 오후는 창살 없는 감옥으로 고고싱 해야죠. 목구멍이 <laughs> 포도청이라 민생고를 해결해야죠. 자, 송도는 정말 휴양하기 아주 좋은 곳. 맑은 공기와 푸른 바다, 시끄럽지 않고 조용한 바다. 그래서 휴양하는 사람들이 오기엔 참 좋은 것 같아요. 쉬러 오고 싶은 곳. 그러니까 엄마 품 같은 곳. 해수욕장이 엄마 품같이 아담하고 포근하게 생겼어요. 야, 저기는 다이빙대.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백사장만 왔다 갔다 걸어 다닐 거예요. 다른 데는 안 가고 싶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사실 오늘 목표는 용궁다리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게을러졌어요. 갑자기 용궁다리까지 가기 싫어졌어요. 그래서 집 앞 바로 코앞에 있는 백사장에 나와서 이렇게 거닐고 있답니다. 파도 소리 들리죠? 근데 파도가 너무 잔잔해요. 바람이 없어요. 살짝 바람이 불어주면은 파도가 예쁜데 오늘은 파도가 없어요. 바람 한 살 없다고 해야 되나? 아주 바람이 없이 아주 포근한 아주 잔잔한 날씨예요. 바닷물이 아주 잔잔해요. 그래도 물소리는 들리시죠? 철석철석 살짝, 이게 철석이 아니고 철석철석 <laughs> 아주 부드럽게 철석철석 철석철석이 아니고 <laughs> 잔잔한, 그러니까 약간의 심장의 파장처럼, 심장이 떨리는 파장처럼 약간씩 떨림이 있는 것 같아요. 파도가 너무 잔잔했어요. 저 바다 물속에도 미역들이 엄청 많네요.
저거 미역 건져다가 미역 무침해도 돼요. 까맣게 보이죠? 저게 다 물속에 있는 게 미역이에요. 비가 많이 오는 날, 바람이 많이 부는 날 미역이 떠내려온 거예요. 근데 쟤네들이 바깥에 나오면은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엄청 많이 떠내려왔어요. 물속이 까맣게 보이는 건 다 미역이에요. 자, 여기도 비둘기가 있네요. 오늘은 갈매기가 없어요. 갈매기들은 다 어디 갔나 모르겠어요. 후후후후 후후. 나랑 놀자. 후후. 얘들아 뭐 먹니? 쳐다봐. 한방 찍어보게. 똥꼬만 찍히잖아. 얼굴도 좀 보여줘봐. 똥꼬만 보여줄 거야? 돌아서 봐. 야, 너희들 이렇게 애원해도 안 보여져? 삐진다. 안 찍어? 삐졌어. 파도에 밀려온 거 뭐가 먹을 게 있나 봐요. 열심히 주워 먹고 있어요. 잘 도망을 안 가요. 거의 사람들 속에서 사는 비둘기예요. 옛날 산비둘기인데 집비둘기인가 봐요, 이제는. 눈치 보면서도 안 도망가요. 나랑 놀아줘. 이리 와. 이리 와줄래? 내가 안 따라가니까 뒤를 쳐다봐요.
니는 떠들으라, 나는 맛있게 먹는다 이러고 있어요. 저 봐요. 물속에 까만 게 저게 다 미역이에요. 반찬 없으면 소쿠리 들고 와서 뜯어가도 되겠어요. 여기는 다 청소하시는 분들 열심히 열심히 미역 찌꺼기를, 미역 쓰레기를 청소하고 계십니다. 저기 저기 수평선 저 멀리 정박돼 있는 배들 보이죠? 한가로워 보이죠? 저 배들은, 저기 중간에 작은 배들이 움직이는 거 보니까 저 작은 배들이 운반선인 것 같아요. 큰 배는 바깥으로 못 나오고 정박돼 있고, 저 작은 배들이 움직여서 모든 식재료를 사다가 배로 들어가고 나오고 그렇게 한다 하더라고요. 우와, 여기는요 까마귀도 있어요. 까마귀가 뭘 먹으러 왔을까? 제가 가까이 가면 도망가겠죠? 안 도망갈까? 살짝 한번 가까이 가볼게요. 뭘 뜯어먹고 있어요. 까마귀가 세 마리가 왔어요. 이게 까맣게 화면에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한 마리는 날아갔어요. 우와, 뭘 부패된 음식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가까이 가면 날아갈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사람을 경계하는 것 같아요. 무슨 시체가 하나 있는데 뭐 한 마리 죽었나 봐요. 그래서 뜯어먹다가 저렇게 사람이 가니까 날아가요. 까마귀는 좀 무섭게 생겼죠?
자, 얘들아 안녕. 뭐 먹으러 왔니? <clears throat> 아, 목이 잠겼어. 뭐 먹으러 왔니? 자, 이리 와봐. 인사 한번 해줘. 인사 한 번만 해줘. 안녕. 까까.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얼른 먹어봐. 또 사람을 경계하는 것 같아요. 자, 또 바다를 한번 보여주고. 이렇게 조금 걸었는데도 날씨가 너무 너무 기온이 높은 것 같아요. 조금 더워요. 등에 땀이 약간 나는 그런 기분. 파도 소리는 듣기 좋죠. 잔잔한 파도지만 철썩거리는 파도 소리는 듣기가 좋아요. 날마다 봐도 똑같은 배경이에요. 주말에는 아이들 데리고 와서 여기서 모래장난하고 노는 가족들도 많아요. 저는 신발 젖을까봐 가까이 못 가요. <laughs> 멀리서 이렇게 소리만 절감하고 있어요. 철썩? 오, 제법 컸어요, 소리가. 저기 물속에 들어가 있는 저 아주머니는 왜 물속에서 뭐 하실까? 뭘 미역 딸까? 궁금해지네요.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아, 뜨거워. 햇살이 뜨거워요. 이렇게 천천히 걷는 건 운동이 아니고 산보죠. 그냥 산책? 운동이 될 만큼 걸으면 좋은데, 그러면은 이게 영상이 빨리빨리 지나가겠죠? 아이고야, 미역 찌꺼기가 엄청 많이 떠내려오네요. 이미 떠내려와 있는 찌꺼기들 저 물속에 보세요. 까만 저 선이 미역이에요. 이렇게 바다도 한번 보여주고 파도도 한번 보여주고. 저만큼 물속에 들어가서 영상을 담는 것 같아요. 카메라 들고. 열정이 대단하세요. 저러다가 물속에 핸드폰 빠뜨리면 어떡하지? 이 카메라 들고 지금 영상을 담고 있거든요. 저희가 저 물속에 영상을 담으시려나? 물속에 영상이 잘 담아지나? 카메라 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것 같아요. 부디 안전하게 카메라를 물에 안 빠뜨리길 바라봅니다. 아차 하는 실수에 카메라는 풍덩 할 수도 있는데, 저 아주머니 뒷모습 물속에서 저 멀리 있는 거 뭘 찍고 있는데, 멀리 있는 영상을 이렇게 해서 다 찍으시는데 신기반기합니다. 사람들마다.
저기 바다에 있는 조형물을 제가 조금 당겨서 찍어보겠습니다. 잠깐. 조금 더 가까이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저게 조형물이. 그래도 조금 한 발만 더. 자, 이게 정상거리인데 제가 확대를 해서 이렇게, 이게 돌고래예요. 돌고래 두 마리가 점프를 하는 그런 조형물이에요. 이렇게 아주 멀리 보이죠? 저 큰 배를 살짝 한번 당겨 봐야 되겠어요. 얼마나 크게 보이나? 제법 크게 보이죠? 더 이상 크게 당길 수는 없나 모르겠어요. 이 카메라 조작을. 아, 너무 멀다. 아하, 요 정도로. 이게 제일 크게 되는 건가 봐요. 더워요, 더워요. 날씨가 더워요. 자, 이쪽에는 자, 이렇게 송도 빌딩들. 자, 저 69층 아파트. 저 꼭대기층에 사는 사람들 무섭지 않을까요? 평소엔 view가 좋고 좋은데 너무 높아도 내려다보는 view가 어떨까요? 저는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다.
산에서도 돼가지고 분리돼.
더워요, 더워요. 요렇게 다니는 것도 더워요.
돼가지고 나와.
바다 소리 많이 들리시나요? 바위섬 노래가 생각난다.
아, 노래가 가사가 생각이 안 나요. 음도 모르겠고요. 아, 갑자기 아주 옛날에. 아, 갯바위라는 노래인가? 나는 갯바위, 당신을 사랑하는 파도. 이거 맞나요? 그래서 이 노래를 엄청 엄청 옛날에 많이 들었었던 노래인데 가사가 하나도 생각 안 나요. 아, 그거 누가 불렀대? 누가 불렀던지도 기억이 안 나네요. 너무 오래돼서. 일단 나중에 집에 가면 영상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영상에. 갯바위라는 노래인가? 갯바위. 그 노래 참 좋아했었는데 그 시절엔. 까마득히 옛날 일이에요. 옛날 옛날에 그 시절엔 그 노래 다들 좋아했었죠. 또 바닷가에.